자, 우리 어머니께서 그 이제 열심히 착하게 살아주시는 우리 이제 전국에 다문화 가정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차원에서 좀, 아, 우리가 그 이문화, 문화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가정을 이뤄서 살 때에, 아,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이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 또 이렇게 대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그 경험을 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셨기 때문에 하실 말씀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 보시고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처음에는 이렇게 저 왔을 때는 말이 안 통하니까 조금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살아보니까 우리 근데 얘는 좀 특이해서 음식도 잘하고 저 때는 고마운 거에 이 손주 셋을 낳아줘서 네, 제일 고맙죠.
음. 아, 예, 예. 그렇죠. 어,
고맙고
음식은 어떤 음식을 잘 하시나요? 한국, 한국 요리?
다 잘해요. 한국 요리 그러면 다 잘해요.
베트남 요리도? 이야, 그럼 베트남 요리 뭐 다 잡숴 보셨겠네.
그러면
이야, 부럽네. <laughs> 그, 밖에 가게 나가서 그 베트남 요리 먹으면 비싸잖아요. 근데 집안에서 다 해서 잡수는 거 아니야. 농사, 농산, 직접 농사 지셔서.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우리 영감님이 에, 베트남으로 저기 며느리 선보러 간다고 얘를 데리고 갔어요.
이야. 네. 어, 아, 아버님하고 같이 가셨구나.
네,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내가 아직도 안 했는데, 어, 우리 목사님, 난 교회 다니니까 목사님들아, 목사님, 네, 목사님 보고, 어, 우리 양반이 저기 베트남을 갔는데 며느리 좀 좋은 사람 만나게, 또 뭐 모르는 사람 보니까요.
어, 예. 절 보고 얘기했어, 절 보고. 음, 그렇지.
그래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그냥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하는 건 좀 내 마음에 좀 그래서 양복 한 벌 사드리고 백화점에 가시자고 그래가지고 코트까지 한 벌을 사드렸어요.
어, 음, 아,
사드리고 기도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
음,
그런데 갔다 와서 그래 내가 그래서 며느리 어떤 색이 얻었냐니까 아주 어수룩하고 그냥 그렇다 그래요.
음.
그런 음, 네, 우리 아버지가요.
아버님 보, 보시고, 어,
그래서 오늘 공항에서 보니까 어수룩한 것보다도 아주 이쁘고 야무지게 생겼더라고요.
음,
처음 보니까 벌써 내, 내가 볼 때는 뭐 이 할아버지 어수룩하다더니 예, 어수룩한 게 아니라 아주 저기 지금은 저렇게 오랜 세월을 있어서 그렇지 처음에 왔는데 아주 야무지게 생기고 똑 부러지더라고요.
어머니 봤을 때. <laughs> 보는 눈이 다르네. <laughs> 예. 어, 그 첫눈에 반하셨네, 우리 어머니가.
네, 내가 그때 처음에 볼 때, 아, 똑똑하구나.
아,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공항에서 처음 이렇게 맞이하는 순간, 아, 하면서 감동을 받으셨답니다.
네, 그랬는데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어떤 아이들은 저, 어, 나가기도 하고 뭐 시어머니들하고 어려운 문제도 있고 그렇다는데
네.
얘는 그냥 돈 벌어서도 저기 내가 얘 어머니한테 돈 조금 보내드려라 그러면 아 나도 아이들하고 먹고 살기 어려운데 뭐 보내냐고 그래요.
음. 어,
그리고서는 살림을 하는데 또 계산하는 장에 데려가서 네 살림 저 계산을 하는 걸 보면 얼마나 그냥
대단하시네. 어머니 복 받으셨네. 음, 음. 똑똑하게 계산도 잘하고.
그쪽 말로 계산을 잘하는지 몰라요.
어, 베트남, 베트남 말로.
그래서 내가 네 저기 처음에 데려다니다가 아 이제는 내가 쫓아다니지 않아도 되겠구나.
음. 어, 그럼 몇 년을 같이 장례에 가신 거예요, 같이?
그리고 한 삼 년 댕겼죠? 그렇지?
같이 다닌 게.
네, 한 삼 년 댕겼어요. 그리고
어, 삼 년 다니시면 가르치시고, 장애.
네, 또 우리 큰 단골 있는 사람들 다 남겨주고.
네네네.
그래서 작년에 그랬는데 저때 외국에서 오나서 사는 아이들한테는 나도 한테까지 이렇게 잘 못해주지만 못해주는데 에, 좀 뭐 마음에 들 때도 있고 안 들 때도 있죠.
네. 그렇죠. 그 뭐 사는 사람 다, 다 똑같은 거니까.
그런데 예, 그럼 그런데 지금 이제 몇 해 동안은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어요.
어,
솔직히 처음에는 좀, 좀 서로 맞지 않아서 그런데 그러니까
음. 그게 이제 가장 맞지 않았던 게 뭐야? 이제 언어적인 부분도 해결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적인 건 뭐 됐고, 해결됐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간의 마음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네. 그러면
그, 그게 다 지금 이제 플러스면 제로가 됐습니다. 그죠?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시어머니의 입장에서 그 열쇠 고리를 다 며느님한테 내드려도,
그래도 걱정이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 그러니까 어른들이 저 이렇게 나가 아이들이 오나서 나가고 그러는 거 보면 저 때는 처음에는 이제 왔을 때 돈을 그냥 몇 푼씩 이렇게 주어서 썼어요.
어, 아주 그 두 분이서 열심히 사시니까. 음, 음, 음.
그런데 그렇게 가지고는 네 그렇게 가지고는 아이들이 취미가 없어서 못 살 거다.
아, 그러셨구나. 음, 음. 그렇지.
내가 우리 인감들아 그러지 말고 어, 밭농사를 짓는 것도 돈이 꽤 수확이 되니 그거를 주어서 허대 거름 깎는 거는 당신이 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해줘봐라.
어, 어, 그렇지. 음, 어,
그러면은 내 거니까 더 잘하고 그렇잖아요.
그렇지. 어, 이야,
그래서 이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럼 그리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래도 큰 돈 들어가는 건 덜어 좀씩 해주고 그러는데
음,
음, 내 생각엔 나는 잘 못하는 것 같아도 어, 저런 데서 이렇게 오나서 사는 아이들 맞지 않아서 가고 뭐 어쩌고 그런다는 사람들도 있으면 그냥 네, 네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소리 나는 많이 듣는데, 근데 우리 렌터카피 최고네.
저기예요. 이제 좀
뭐가 문제가 있는 겁니까?
뭐가 문제가 있어도 그냥 그런가 보다.
음,
그리고 저희끼리 혹시 좀 다툰 일이 있을 것 같아도 인상을 봐서 그러면 아니 그런가 보다.
음, 음,
그리고 그냥 왔다도 그냥 가죠. 그러면 또 어느 세월에 또 금방 풀려요.
음.
그러니까 저땐 위서 잘해야 아래 아이들도 편안해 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맞아요. 우리말, 우리 속담에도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네,
이치가. 그래서 제가 보니까는 서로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시어머니도 며느리 입장에 서서 이국 땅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입장을 잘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며느리 입장에서도 한국 땅에 왔으니 한국의 그 여러 가지 문화적인 차, 차이를 메꾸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가장 이제 역할을 해줘야 될 부분이 이제 아드님이죠. 그죠?
그리고 제 아들은 착하니까
너무 착하네. 딱 보니까.
날들아 복 받았다고 그래요. 복 받았지요.
복 받으셨고, 우리 무엔타캄 씨도 복 받으셨어.
네, 그러면.
그 이제 착한 남편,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후한 어머, 시어머니. 그죠? 아주, 아주 그 인연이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며느님 말씀을 한번 들어보자고요. 시집 오셔가지고 그 이역만리 타국에 와서 참 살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동안 제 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참 뒤돌아보면은 여러 가지 또 하고 싶은 얘기도 많은데 한번 해보세요, 한번. 우리 어머니 말씀하시죠.
아, 그냥 저 처음에는 좀 조금 아까 어머니 말씀대로 그냥 서로 서로 이렇게 말 안 통하니까 아무래도 좀 사이 좀 조- 조금 그렇죠. 근데 예, 예.
가장 이제 언어 문제 때문에.
근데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예.
맞아요.
그 다음에는 그냥 저기 어머니 아버님께 감사하는 거는 저기 이렇게 어, 밭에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야 그러니까 예.
음. 음. 아, 아, 그렇지.
그래서 그거 너무 예, 예.
너무나 감동적이에요. 그죠? 어, 나도 그 소리, 그 말씀을 듣고 정말 참 잘하셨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사실 우리 그 이제 한국 사람들끼리 살아도 그 이제 부부간에 사실 맨날 좋을 수는 없어요.
네. 그렇죠.
이제 싸우, 싸우기도 해야 되고 그게 당연한 거고, 그러다 보면 여자들이 이제 그 보따리 싸고 이제 친정에 이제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 웬타감 씨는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 멀어서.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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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럴 때 어떻게 해결하세요?
어, 그렇게 처음에는 일 년, 이 년 그때는 음, 많이 가고 싶는데 또 이렇게 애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이제 올해 여기 오 년 넘으면 이제 한 번 갔다 오면은 또 가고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음, 그렇지. 음, 그렇지. 맞아요.
예, 예. 음,
그, 그, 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아이들 셋을 낳아서 키우면서, 어, 집 생각도 많이 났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엄마, 친정 엄마도 생각 나, 많이 났을 거고, 그죠? 어, 우리 그 베트남에 계신 그 부모님한테 베트남어로 말로 이 그 영상 편지를 한번 띄우세요.
아, 아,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하세요.
음, 베트남 말로요?
베트남 말로 해야 내가 나중에 한국말로 내가 나한테 적어주고 내가 밑에 깔으면 되는 거야.
음, 예. Mẹ bây giờ đừng có lo lắng gì nữa, con ở bên đây sống rất hạnh phúc. Ừ, 그냥 그렇게 해요.
짧게?
예.
무슨 말이에요?
어, 걱정, 걱정하지 말라고 행복하게 잘 살 것 테니까. 그렇게.
그래. 어, 그 역시 친정 엄마에게 눈물을, 그, 아이고 참 눈물 좀 닦아드려. 어, 눈물 닦아줘, 안아주고, 안아줘, 안아줘, 어, 안아줘.
아유, 아, 그러면 엄마 말하면 그렇죠.
어. 그래, 그래.
그럼.
엄마 안아줘. 엄마, 엄마 안아줘. 사랑해. 그래, 그래, 그래. 역시 그, 그럴 때는 아이들이 힘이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너 엄마한테 잘해야 돼, 수아.
그러면, 예.
알겠어요? 어, 그 엄마가 그 외로워하지 않, 않으시게 잘 재롱도 피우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꿈도 이루고, 그렇죠? 알겠죠?
엄마 맨날 안아주는데.
아이고, 잘했어요. 맨날 안아주니까 잘했어요. 어. 그 다음에 우리 남편이 그 전국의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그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그 외국 사람들하고 살 때에 어떻게 해야 된다. 남, 그 남편의 입장에서 그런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행복하게 사시니까.
처음에는 오자마자는 언어가 제일 문제고요.
그렇지.
그때는 또 문화가 너무 다르니까 그게 제일 힘든데 서로가 이해하면서 또 서로 좋고 좀 난데 그걸 처음에가 그걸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아, 그거 어떻게 해- 했어요?
네. 그러니까 서, 서로 존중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지만 하루하루가 가면서 좀 이해하고 좀 그 입장을 바꿔줘도 생각해봐야 되고 그래야 네, 네,
그렇지. 역지사지라고 해서 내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네. 근데 저도 그거 하- 입장을 바꿔서 한다는 거 그거 상당히 힘들어요 지금도.
어, 지금도 힘들어요?
네,
어, 그래도 그 노력을 많이 해야지. 왜냐하면 외국, 외국에서 멀리에서 이제 시집을 오셨기 때문에 솔직히 그 이제 우엔타캄 씨 입장에서는 그 편이 없잖아, 편이.
네, 네,
친정의 편이 멀리 계시니까 다 이제 내 편이 돼야 되는 거야, 이 우리가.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애가 셋이 있으니까 다들 이제 그 힘으로 이제 살지만은 어, 이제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사셔야 돼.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제 객관적으로 이렇게 전국의 많은 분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우엔타캄 씨의 그 심성이 너무 착하시고, 그 다음에 그 집에서 장남이에요. 아, 장녀.
네, 네.
그렇죠? 오늘, 에, 아, 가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네, 가운데, 가운데.
우리 아들이.
그, 오늘 특별하게 그 베트남에서 이제 우리 우엔타가 씨가 장녀 아니에요, 장녀. 거의 동생이 둘이 있어요. 남동생 하나, 여동생 하나. 오늘 특별히 그 이 방송을 위해서는 아니지만은 지금 바쁜 철에 농사철에 아, 농사 일을 도와주시러 어, 누나의 그 나라에 와서 지금 특별하게 오늘 출연을 하게 됐는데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이름, 이름으로
Ờ, nói tiếng
아, 아, xin chào.
소개하세요. 스짜오, 쓴짜오.
Xin chào. Yeah.
어. 자, 오늘 그 한국에 이렇게 오셨는데 어떻게 오신 거예요?
À, sao chứ?
Ông nói là sao mà qua đây qua đây
À, em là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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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ấy tờ và visa du lịch à?
ờ, 그냥 여행으로 예, 여행으로 그냥 오셨대요.
어. 아, 미남이신데 베트남에서는 어떤 일을 하십니까?
Ờ, ông hỏi bên Việt Nam làm gì?
Ờ, kinh doanh quán ăn à, mở quán ăn à?
어, 식당, 예, 식당 한대요.
어. 그 우리 누님이 그 십사 년 전에 이제 베트남으로, 아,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시집을 오셨단 말이에요.
À, sao?
Ừ, ông nói là chế là qua đây mười ở bên Việt Nam qua đây mười bốn năm rồi.
음.
Là sao?
Lấy chồng qua đây vậy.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Ờ, rồi cái suy nghĩ của mày làm sao?
Ờ, em thì thấy ờ, nếu mà qua đây được đó thì ờ, thấy hạnh phúc là em cảm thấy hạnh phúc thôi. Không có gì.
여기 와니까 여기 보니까 행복하게 잘 사니까 너무 좋대요.
아, 그 처음에,
예, 처음에
네,
처음에 시, 저 시집 한국으로 왔을 때.
예, 그냥 ông ông nói là cũng như là đầu tiên á, đầu tiên chứ lấy chồng qua đây á, nếu mà được hạnh phúc hay vậy.
네. À, à, đầu đầu tiên á.
À, đầu tiên qua đây rồi chứ đi lấy chồng qua đây á, rồi mày suy nghĩ của mày làm sao?
À, thì em thấy ờ, thì ờ, cuộc sống của chế chứ chọn được cái niềm ờ, vui cho chế là lập gia đình ờ, hạnh phúc thì em cảm thấy vui rồi.
누나가 선택하는 거 예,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어, 선택한 길이니까 어쩔 수 없다.
예, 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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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잘 살아주길 바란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십사 년 동안 이제 그 조카가 셋이 생겼어요. 그죠?
Hai cháu, ba đứa.
À,
기분이 어떠십니까?
Ừ, cảm giác mày sao?
à, đứa nào em cũng thương á, <laughs> em thương em thích.
예, 예, 사랑하고,
À, qua đây qua đây là thấy anh hai rồi với lại cả nhà ai cũng tốt, ai cũng thương yêu nhau nên cũng lắm thích.
어, 애들 너무 많아서 좋대요, 조카.
어, 그렇죠?
그래서, 어, 여기 형님, 우리 신랑, 예, 너무 좋은 사람 같아서 너무 좋대요.
어, 어, 음, 그렇죠. 너무 좋죠?
식구들 다, 예,
네,
어.
식구들 다.
그래, 그, 저희, 그, 이제 베트남에 어머님, 아버님 계시잖아.
mẹ
Ờ, nói bên, ờ, bên Việt Nam á, cha mẹ có lo.
어머님, 아버님이 이제 따님을 시집을 보내놓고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뭐라고 하세요?
ở bên sao?
Nói là giống như là bên Việt Nam á, chế đi quá chồng ở đây rồi bên bển cha mẹ lo có lo gì không?
Ờ, ba mẹ cũng lo nhưng mà bây giờ biết được cuộc sống ở bên đây rồi chế như thế nào, chị của mình ờ, được hạnh phúc rồi cũng đỡ lo hết rồi. Nói chung là bây giờ là cuộc sống nó rất là tốt và hạnh phúc.
Ừ. 어, 처음에는 딸 시집 보내고 이제 많이 걱- 걱- 걱정했대요. 근데 이제 어, 잘 살고 있으니까 아이니까 그래서 어, 마음이 놓였대요. 예, 좋대요.
어, 다행이네.
예.
그, 고향에 계신 어머니, 아버님은 어디 편찮은 데 없으세요?
Ba mẹ vẫn có có bệnh gì không?
아픈데.
À, ba mẹ thì ờ, tuổi thì lớn rồi, nói chung thì người lớn tuổi thì dĩ nhiên phải có bệnh, nhưng mà cũng phần nào đó cũng đỡ chứ không có đến nỗi đi nhiều.
음, 조금 이제 아프대요. 예,
어, 어디, 어느 분이 아프신 거예요? 어머, 어머니가 많이 아프셔요?
우리 엄마. 아니요, 좀 당뇨 좀 있어요. 그냥.
아, 그러시구나. 음, 그러면 아드님이 지금 모시고 사시는 거예요?
네, 같이 사는 거예요.
어, 효자시네.
네.
Đúng
Nói là mày hiện giờ ở sống chung với mẹ hay gì?
À, à, hiện giờ sống chung với mẹ.
어,
Ừ.
결혼을 했습니까?
Lấy vợ chưa?
Chưa anh tê.
À, à.
왜, 왜? <laughs> 그 한국 여자하고 결혼하면 안 될까?
<laughs>
<laughs> Nói, nói là muốn, muốn lấy vợ Hàn Quốc không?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Muốn lấy vợ Hàn Quốc.
이제 신랑 오세요.
Nè.
아니, 한국 여자가 결혼시키면 좋겠어.
Muốn lấy vợ Hàn Quốc không?
그러니까 지금 여자친구 있어요? 아, 같이 같이 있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Đây đó.
여자친구.
Có có bạn gái chưa? Ờ, 친구 여자 친구 없대요.
Chưa, chưa có bạn gái. No girlfriend.
아, 잘 됐네요. 저희 그, 저희 뭐 지금 그 처남이 처남이 아직 여자친구가 없대. 근데 이제 겨- 아직 결혼도 안 하고 부모님을 지금 베트남에서 모시고 계시잖아. 원래는 이제 그 우리 신랑이 모셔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혼자 이제 모시게 그러니까 빨리 결혼을 해야 되잖아. 그죠? 근데 한국 여자하고 이렇게 결혼하면은 좋은 생각일 것 같아서 한번 그 의향을 물어볼 테니까 좋다고 하면 소개를 해주세요.
네. 네.
자, 한국 여성과 결혼을 하고 싶을 생각이 있으세요?
Muốn không? Ông hỏi muốn lấy vợ Hàn Quốc không?
Muốn chứ, muốn chứ.
Không có
<laughs>
아, 좋대?
tiền.
<laughs> 저 하고 싶다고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 에, 매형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개해줄 의향이 있습니까?
네, 있어요.
와!
ê,
야, 준비됐네.
ê,
준비됐어? <laughs> 좋아. 강화 여자?
아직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야, 마음이 최고래. 아까 우리 처남이 우리 매형이 마음이 너무 착하고 너무 좋다 해가지고 너무 행복하대. 그 이제 누이 잘 해주고 해서 또 조카도 잘 해서 행복하다 해가지고 아주 좋아하시더라고, 기분이.
음.
그 어떻게 고맙다고 고맙다 얘기해.
<laughs> 까먹.
cảm cảm ơn, cảm ơn.
어, 베트남 할 줄 알아? 야, 전국의 이수길TV 시청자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어, 이 소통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게 이 문화 간의 그 언어 소통이 가장 첫 번째 관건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식 문화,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분위기를 이제 조성하는 그 이제 성격적인 차원 문제가 있는데, 아, 우리 너무나 좋으네요, 분위기가. 그래서 신랑이 베트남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보면은 일방적으로 그 베트남에서 시집 오신 분들이 한국말을 배우는 쪽만 이렇게 봤는데, 우리 신랑은 지금 베트남 말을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하니 그것도 참 보면은 상당히 아주 좋은 에, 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문화 가정을 에, 행복하게 이끌어가고 하려고 하면은 최고의 말씀을 아까 주셨던 우리 어머니, 에, 서로가 이해하는 마음, 그렇죠? 그래서 먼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좋은 말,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렇죠?
그래요. 그리고 저기 아무래도 먼 데서 여기 오나서 살면서 애들 낳고 사는 거 보면 난 저때 저 손주들 보면
어, 음, 음, 음,
아주 부러울 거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요. 이제 그 어머니는 이제 아들 가진 입장이고, 사실 어머니가 딸을 가진 입장이면은 내 딸이 외국에 시집을 갔다고 생각하면은 마음이 정말 항상 걱정이 되는 마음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런 마음으로 계셔야 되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드님이 에, 여기 이제 직접 가끔 이제 누나 댁에 와서 일 도와주고, 그래서 생활하면서 조카들 같이 놀아주고 또 하니까 어머니 아버지한테 이제 오늘, 예, 오늘 이 시간, 순간을 너무 행복하게 우리 누, 누님이 살고 있으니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해가지고 한마디 하세요.
그러면 네.
Ờ, ông nói là cũng như là chế sống bên đây là tốt gì á, rồi nói tiếng Việt là nói với chồng với cha với mẹ bển á, với mẹ bển á là hiện giờ là chế sống tốt bên này, nói đi.
네, à, mẹ chồng à. Ừ.
자, 카메라 보고.
Thì ờ, em qua đây thì em thấy được ờ, cuộc sống của chế được nó hạnh phúc với lại ờ, vui vẻ và ờ, nhiều thứ nó được tiến triển tốt hơn á, nên em qua đây em em thấy được như thế em cũng thấy cảm thấy vui, nên mẹ đừng có lo gì hết. Rồi sau này á thì ờ, không biết như thế nào nhưng mà vẫn thấy hiện tại là anh hai và là mẹ chồng đồ thương yêu là em cũng cảm thấy vui, nên mẹ đừng có lo gì điều gì hết. Rồi.
어, 저 통역하세요.
신랑이 소리 없네.
무슨, 무슨 말 아니야.
아, 어, 그러니까 이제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자, 이제 한국말로.
이제 누나가 여기 잘 살고 있다고, 어, 걱정하지 말라고. 네, 그런 소리.
말이 상당히 길었는데, 베트남 말이. <laughs> 핵심이 빠진 것 같은데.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에, 우리 웬타캄 씨가 한국에 시집 오셔가지고 십사 년 동안 에, 시부모님 모시고 또 신랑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에, 이남 일녀 어, 우리 손주들 에, 보고 아주 행복하게 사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깐냐니요. 발음이 어렵지만.
Cả nhà thương nhau.
네.
아니.
자, 연습 한번 해보세요. 깐냐니냐오.
네.
바나나냐오.
깐냐니냐오.
바나나냐오.
막내 막내 깐냐니냐오.
Không, cả nhà thương nhau luôn vậy.
바나나냐. 바나나냐오.
Cả nhà thương nhau 해도 돼요. Cả nhà thương nhau.
깡냐 등냐오.
예.
강야 등냐.
예.
어, 깡냐 등냐오.
네.
자, 다, 어머니, 깡냐 등냐오.
땅 같은 경우.
자, 합시다. 자, 오늘 베트남으로 갑시다.
예.
자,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
Cả nhà thương nhau.
자, 한국말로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가족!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네. 손 들어, 손 들어.
사랑.